제가 지난주에 호렙산과 시내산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신명기에는 시내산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지난 주간에 신명기를 다시 읽어봤습니다. 다시 읽어봤더니 한 번 나오더라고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잘 못 드린 것 같아요. 신명기 삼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시내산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서 제가 잘못 드린 것을 수정합니다. 그래서 왜 착오했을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앞선 성경 개역 한글판에는 시내라 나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 지금까지 있는 개역 개정판에는 시내산 한자를 넣었더라고요. 아마 이전 성경과 지금 성경 차이 때문에 그런 착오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수정을 해드립니다. 아, 신명기에는 호렙산이 주로 나오지만 시내산이라는 단어는 딱 한 번 나온다. 왜 딱 한 번 넣었을까? 이것도 참 이해는 안 됩니다. 통일을 안 시킨 이유가 뭘까? 어쨌든 기록이 그러하다라는 것을 수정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어, 기억을 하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사울 왕과 다윗 왕과 솔로몬 왕의 마음을 딱 두 단어로 요약을 시켜드린 적이 있죠. 자, 어떻습니까? 사울은 무심, 다윗은 전심, 솔로몬 반심.
무신, 전신, 반신.
그렇죠? 사울 왕은 무심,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었다. 다윗은 전적이었다. 솔로몬은 반쪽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여러 가지 근거를 가지고 그들의 마음을 정리할 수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언약궤입니다. 법궤라고도 말하는 언약궤를 향한 마음이 어땠는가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성경 구절 한 구절 읽어드립니다. 역대상 십삼 장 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사울 왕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사울 왕은 언약궤에 대해서 무관심했대요. 언약궤에 가지고 하나님 뜻을 묻지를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마음이 무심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에 반하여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언약궤의 전심이었죠. 특별히 시편 백삼십이 편을 보면 다윗이 잃어버린 성막을 찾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잃어버린 성막. 그 성막을 어떤 분들은 언약궤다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성경에 보면 다윗은 성막이든 성전이든 언약궤든 그가 마음을 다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크게 쓰신 것 같아요. 그에 반하여 사울은 이스라엘 최초의 왕이었지만 그 마음이 무심했기 때문에 큰 쓰임을 받지 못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언약궤와 연관하여 말씀드릴 겁니다. 언약궤의 발자취를 한번 따라가 보면서 그 언약궤의 움직임 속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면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지를 말씀을 드립니다.
엘리 제사장 때로 돌아가 봅시다. 엘리가 제사장으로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을 하다가 힘이 부족하니까 언약궤를 가지고 가자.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면 우리가 이길 거야 라고 생각하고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에 나갑니다. 그 언약궤를 보자 블레셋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자신들끼리 말합니다. 우리가 대장부가 되자. 이것은 다윗이 한 말인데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가 대장부가 되자. 적들이 언약궤를 가지고 나왔으니 우리가 대장부가, 대장부가 되어서 힘써 싸우자. 그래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이겨버리죠. 이겨버리고 언약궤를 빼앗아갑니다. 언약궤를 빼앗아가서 다곤 신상 앞에 놔뒀는데 다곤 신상이 넘어지고 깨지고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이 블레셋 사람들이 야, 이거 무서운 거다. 가지고 있으면 안 되겠다 해서 궁극적으로 돌려보내잖아요. 어디로 돌려보내냐면 이스라엘의 근접지인 벧세메스로 돌려보내거든요. 여기에 젖나는 소 두 마리를 가지고 묶어서 벧세메스로 보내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렇게 해서 벧세메스로 왔어요. 벧세메스에 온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자기 진영으로 가지고 갑니다. 자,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오늘 본문 역대기는 돌아와야 되니까 그냥 덮음, 덮으면 안 되고요. 주보를 꽂든지 책갈피를 해두시고 다시 올 준비를 하시고 사무엘상 칠 장 일 절 말씀. 사무엘상 칠 장 일 절 함께 읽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자, 이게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이 궤를 아비나답의 집으로 옮겼다. 그리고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아살로 하여금 이 궤를 지키겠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게 기럇 여아림이 나옵니다. 오늘 설교 제목에 기럇 여아림이 나왔죠. 바로 그 기럇 여아림 여기에 등장합니다. 자, 이 절을 보시면 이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에셀의 집에 언약궤가 몇 년 있었다라고 말합니까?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있었습니다. 이십 년. 그 이십 년이라는 단어 뒤에 뭐가 붙어 있습니까?
오래.
오래, 오래. 그러니까 오랫동안입니다. 이십 년이 길죠? 이십 년이란 긴 세월, 오랜 세월 동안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의 아들 엘리에셀의 집에 이십 년 동안 소위 방치되었다, 이 말입니다. 방치된 거예요. 언약궤가 거의 버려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게 했다?
구 절에 보면 여호와를 사모하게 되었다. 언약궤가 갈급해진 거예요. 언약궤는 원래 그 당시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은 실로에 있어야 됐거든요. 실로. 실로로 옮겨져야 되는데 실로로 옮겨지지 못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언약궤가 있어야 될 장소에 있지 아니하고 다른 장소 엘리에셀의 집에 이십 년 동안 그냥 방치되어 있다 보니까 백성들의 마음이 언약궤를 사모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언약궤가 가까이 있으면 좋겠다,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되어진 겁니다. 백성들이 마음이 불편한 거, 이거 지극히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가령 우리가 코로나 때에 교회를 올 수 없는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아, 교회 오는 것이 너무 좋았었잖아요. 집에서 좀 편하게 온라인으로 예배한 것도 뭐 좋을 수도 있겠지만 교회를 갈 수 없다는 것이 얼마나 불편한지 몰라요. 교회를 갈 수 없다는 자체가. 야, 우리가 마음 편하게 교회 가서 예배할 수 있는 거, 이게 이런 일이 있기 전에는 몰랐는데 이게 정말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지 않습니까? 이건 정상적인 믿음이라면 이래야 되거든요. 정상적인 믿음이라면 예배를 사모해야 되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가 이십 년 동안 없으니까 그 마음이 불편했고 그 언약궤 앞으로 가고 싶은 마음을 갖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그것이 정상인 겁니다. 그런 정상적인 일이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런 정상적 백성들이 막 언약궤를 사모하는 그런 마음이 가득했던 그런 분위기 속에서 언약궤가 움직이는 걸 봅시다. 자, 칠 장을 보셨는데 팔 장을 보시면 어떤 일이 나오냐 그러면 사무엘상 팔 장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해요. 왕을 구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구 장과 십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해서 왕으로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내용을 보여줍니다. 왕이 세워진 거예요. 십 장까지. 그러면 여러분 생각에 백성들이 그렇게 언약궤를 사모했고 왕을 원해서 왕이 세워졌다면, 십 장에 왕이 세워졌다면 십일 장이나 십이 장, 십삼 장 정도에 어떤 기사가 나오면 딱 좋겠습니까?
왕이 잘하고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기사가 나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어디로 알겠습니까?
궤를 가져와.
궤를, 사울 왕이 궤를 옮겼더라 라는 내용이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갖고
백성들이 이십 년 동안이나 언약궤를 사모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왕이 세워졌다면 왕이 제일 먼저 뭘 하면 좋겠어요? 언약궤를 쫙 옮겨는 그런 내용을 보여주면 얼마나 이게 멋지겠습니까? 이게 흐름이잖아요. 본문의 흐름. 백성들도 원하고 있으니까 왕이 제일 먼저 언약궤를 하나님께로 모셔드렸다면 좋았을 텐데 사울 왕이 언약궤를 옮겨왔다는 내용이 있다 없다? 없다.
없는 거예요. 왜? 사울왕의 마음이 하나님께 무심했기 때문에. 사울왕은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일 번이 아니었어요. 뒷전이었어요. 하나님이 내 삶의 우선순위 일 번이 되어야 되는데 다른 것들이 가로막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것 먼저 하는 겁니다. 뒷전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뒷전이 되었는데 뒷전이 계속 밀리는 거예요. 사울은 이런 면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없었던 거예요. 참 아쉬운 모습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울이 왕이 되었지만 왕이 되는 동안에 언약궤에 대한 얘기가 없고 아까 역대상 말씀드렸듯이 언약궤를 가지고 물은 적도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다가 이제 오늘 본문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시 사무엘서 돌아올 거니까 어쨌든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역대상 십삼 장 십사 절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자, 지금 궤가 어디 있죠? 오벧에돔의 집에 있습니다. 이전에는 어디 있었었죠?
칠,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에셀의 집에 있었더랬습니다. 자, 기럇 여아림에 있었어요. 기럇 여아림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에셀 집에 있었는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어디에 와 있다?
오백,
오벧에돔의 집에 와 있다. 옮겨진 겁니다. 왜 옮겨졌는가? 그 옮겨진 이유를 생각해 봅시다. 사울 왕의 통치가 끝이 나고 다윗이 왕위에 오릅니다. 다윗은 전심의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다윗이 사울을 이어서 왕이 되었지만 다윗은 너무나 할 일이 많았어요. 너무너무 이 정세가 복잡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전쟁하고 뭐 이런 일을 한다고 정신없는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사울이 죽고 난 뒤에 다윗이 왕이 되었지만 다윗이 어디에서 왕이 되나요? 헤브론에서 왕이 되죠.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어요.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고 어느 지파의 왕? 유다 지파의 왕이었죠. 한 지파의 왕이 되어서 몇 년을 통치합니까? 칠 년, 정확하게 칠 년 육 개월을 헤브론에서 남유다 중심으로 한 지파를 가지고 왕이 되었었어요.
칠 년,
통일왕국이 안 된 거예요. 칠 년 동안. 그러니까 다윗이 칠 년 동안 정신없이 지금 베냐민 지파, 사울의 베냐민 지파와 갈등을 맺으면서 힘들게 칠 년을 보내고 있었다. 정신없이 칠 년. 그리고 그 칠 년이 지나서 드디어 베냐민 지파의 이스라엘을 통으로 받습니다. 통일왕국을 이루는 거예요. 드디어 예루살렘의 시대를 새롭게 이제 열게 되는 거예요. 바로 다윗이 어, 사울이 죽고 난 뒤에 칠 년의 세월을 보내고 베냐민 지파를 받아들여서 통일왕국을 이루었던 그 내용, 그 내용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사무엘하 오 장으로 가봅시다. 사무엘하 오 장을 대충 보면 통일왕국을 이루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드디어 베냐민 지파를 받아들였죠. 다 받아들인 내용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새로운 통일왕국 시대를 여는 것이 오 장인데 육 장을 넘어가 보십시오. 통일왕국을 이루고 난 뒤에 바로 육 장 넘어가면 어떤 기록이 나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울과 다르죠? 사울은 왕이 된 뒤에도 언약궤에 관심이 없었어요. 언약궤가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잖아요. 하나님의 언약궤에 임하셨잖아요. 지성소 안에 있는, 안에 있는 이 언약궤 위에 있는 속죄소라고 하는 그 언약궤 위에 하나님이 임재하신 곳이에요. 그러니까 언약궤란 이꼴 하나님이에요. 언약궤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은 통일왕국을 이루자마자 첫 번째 했던 일이 뭐다? 언약궤를 이십 년 동안 버려졌던, 오랫동안 버려졌던 그 언약궤를 하나님의 있어야 될 장소로 모셔드린 것. 기럇 여아림의 집에서부터 옮기는 장면이 나옵니다. 다윗이 왜 하나님께 전심했는가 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겠죠. 다윗의 마음은 하나님께 전심이었다. 항상 일 번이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이 일 번. 항상 일 번. 그래서 다윗이 큰 복을 받는 겁니다. 누가 어떤 복을 받느냐라고 결정되는 것은 바로 여기에서 결정납니다. 그 마음의 중심에 일 번이 누구냐? 일 번이 하나님이냐? 다른 것에 따라서 그 우선순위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 번이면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어져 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다윗이 이제 기럇 여아림에서 언약궤를 옮겨옵니다. 그 당시까지는 이제 시대가 변해서 다윗성으로 옮겨오는 거예요. 옮겨오는데 다윗이 언약궤를 옮겨오는 의도도 좋았고 목적도 좋았고 중심도 좋았고 다 좋았는데 한 가지 잘못된 게 있었어요. 언약궤는 반드시 레위 지파의 고핫 자손들이 어깨에 메어서 옮겨야 했습니다. 어깨에 메어서 옮겨야 했는데 다윗은 그러지를 못했어요. 그러지 못해서 어떻게 합니까? 수레, 새로운 새 차 뽑아가지고 새, 새로운 새 차 뽑아서 거기에서 모셔갔던 거예요. 얼마나 이것도 정성이 가득합니까? 새 차 뽑아가지고 모셨으니까. 그렇게 했는데 레위기 법하고 안 맞는 거죠. 법이 안 맞으니까 소가 뛰었고 그 뛰는 바람에 이 언약궤를 누가 붙들어요?
불사.
웃사가 붙들지 않습니까?
아, 언약궤가 떨어지려고 하는 것을 웃사가 붙드는 건 잘한 일이에요, 못한 일이에요?
잘한 일.
잘한 일이죠. 잘한 일인데 그 언약궤를 붙드는 바람에 그 자리에서 즉살해버린 겁니다. 죽어버린 겁니다. 엄청난 비극이 일어난 겁니다. 자, 그 장면을 봅시다. 사무엘하 육 장 삼 절입니다. 사무엘하 육 장 삼 절. 사무엘하 육 장 삼 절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자, 우리가 앞에 봤죠. 언약궤가 어디 있었다고요? 기럇여아림 아비나답의 아들 엘리아살 집에 있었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 지금 웃사와 아히오가 누구를 했어요?
아비나답 아들.
아비나답의 아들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자, 아들이라는 원어가 아들 내지는 손자로도 번역이 될 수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손자로 봐야 됩니다. 이 웃사와 아히오는 엘리에셀의 아들이고 아비나답의 손자, 그렇게 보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이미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엘리아살에서부터 자녀가 생겨서 그 자녀가 웃사와 아히오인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설교의 핵심은 바로 여기서부터입니다. 앞에까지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 질문 하나 드립니다. 지금 다윗이 아비나답의 집에서 언약궤를 옮기지 않습니까? 옮기는데 그 총 아비나답의 집에 언약궤가 총 몇 년 있었을까요?
이십 년 있다고. 이십 년 있다고 아까 그랬는데.
이십 년이라면 제가 질문 안 하겠죠. 아비나답의 집에 언약궤가 총 몇 년 있었을까요? 이십 년은 사울이 왕이 되기 전이었잖아요. 그러면 사울이 왕으로 몇 년 통치했어요?
사십 년.
사십 년 통치했잖아요. 사십 년 동안 언약궤가 계속 방치된 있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몇 년을 더 해야 됩니까?
이십 년.
예?
이십 년.
칠 년 또 더 해야 되죠. 다윗이 통일왕국 이룰 때까지 칠 년.
아,
그러면 언약궤가 지금 아비나답에 몇 년 있은 거예요?
사십,
이십 년, 사십 년, 칠 년을 더 해야 되는 거죠.
육십칠 년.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이십 년 있었고, 사울이 왕 되고 한 사십 년 지났고, 다윗이 통일왕 될 때까지 칠 년 지났으니까 몇 년이에요?
육십칠 년.
육십칠 년이죠. 맞습니까? 육십칠 년. 육십칠 년 동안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어요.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있는 그 집에 있는 언약궤를 다윗이 드디어 옮겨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긴 육십칠 년 동안 아비나답이 이 언약궤를 자기 집에 모시고 있었는데 결론이 뭡니까? 결론이 손자 웃사의 죽음이에요.
웃사가 죽었어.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의 궤를 근 칠십 년 모셔놨는데 그 모셨던 결과가 그 집안의 손주의 죽음이에요. 아니, 하나님을 칠십 년 섬겼는데 결과가 이렇다면 하나님을 섬기고 싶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 마음이 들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웃사가 죽었을 때 첫 번째 충격을 받았던 사람은 아비나답의 집일 겁니다. 아비나답 집에 난리가 났을 거예요. 우리가 칠십 년 모셨는데 이게 뭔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두 번째 누가 충격을 받았을까요? 다윗이 충격받았겠죠. 다윗이 선한 의도로 좋은 목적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울왕이 신경 가셨던 그 귀한 언약궤를 다윗이 옮겼는데 사람이 죽어버렸어요. 다윗이 얼마나 큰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그래서 이 언약궤가 거기서 더 이상 오지 못하고 어디로 가게 돼요?
왜?
오벧에돔의 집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오다가 중간에 멈춰서 오벧에돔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벧에돔의 집은 당황스럽겠습니까? 안스럽겠습니까? 당황스럽겠죠.
극당.
아니, 칠십 년 모셨던 집에서 언약궤를 모시고 나왔는데 사람이 죽어 나갔어. 그리고 다윗 왕도 중간에 그만뒀어. 무서워가지고. 아이고, 손 틀었어. 그것이 지금 우리 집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오벧에돔은 이 언약궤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우리 집안 사람 다 죽겠다 생각 안 들겠습니까? 와, 이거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게 어찌 이게 다 우리도. 우리 못 받는다. 요즘 뭐, 뭐 짓는다 그러면 반대한다. 안 돼. 그러잖아요. 반대한다. 막 머리띠 가지고 반대했을 수 있겠지만 오벧에돔의 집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게 오벧에돔의 집에서 완전 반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완전 반전. 다윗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오벧에돔의 집의 소식을 듣고는. 자, 오늘 다시 본문입니다. 십사 절. 오늘 본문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오벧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할렐루야.
차이가 나 보입니까?
네.
여러분, 아비나답의 집과 오벧에돔의 집의 차이점이 보입니까? 보이죠? 칠십 년 모셨던 아비나답의 집엔 복을 받았다는 내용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석 달을 섬겼던, 석 달을, 단 석 달을 모셨던 오벧에돔의 집엔 엄청난 복이 임했습니다. 소유까지 복을 내렸다. 그 소유를 알 수 있는 내용을 역대상 이십육 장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우리 본문에서 좀 뒤로 넘어가면 역대상 이십육 장 사 절부터 팔 절이 얼마나 놀라운 내용인지를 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사 절부터 팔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오벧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올레대이니 이름을 다 적어줍니다. 친절하게. 이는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 자녀가 복받아서 나왔다는 거예요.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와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발과 오벳과 엘리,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벧에돔에게서 난 자가 육십이 명이라. 할렐루야.
예.
이 성경이 이 오벧에돔의 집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자녀들 이름까지 적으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복을 주셨기 때문이다. 이 자녀들은 큰 용사들아, 능력 있는 자들이라, 직무를 잘하는 자들이라. 오벧에돔의 자녀들이요, 자자손손 복을 받은 거예요. 자자손손. 뭐 때문에? 석 달 만에, 석 달 동안 언약궤를 모셨던 것 때문에 이 엄청난 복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비나답의 집이 칠십 년 동안 언약궤를 모셨단 말이에요. 석 달을 모셔서 이런 복을 받았다면 칠십 년을 모신 집안은 어떤 복을 받아야 됩니까? 비교할 수 없는 복을 받아야 됩니다. 비교할 수 없는 복. 그런데 이 집은 손자가 죽는 걸로 끝납니다. 성경은 복 받은 내용이 안 나옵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이유가 뭘까?
제가 사울의 마음과 다윗의 마음과 솔로몬 마음을 표현했듯이 이 오벧에돔의 마음은 전심이었던 것 같아요. 웃사가 죽어나가지고 막 이 문제덩어리지만 자기 집에 오는 순간에 이야, 우리가 이번 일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궤를 모시게 됐네. 우리가 이번에 하나님 궤를 모시게 됐네. 할렐루야야. 가족이로 했죠? 그 가족들 온 가족이 다 똑같은 마음으로 언약궤를 막 최선을 다해 모신 거예요. 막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 전심으로. 아, 우리가 언제 이 하나님께를 모실 수 있겠노? 언제 우리가 이런 기회가 있겠노? 그들이 그 마음의 정성을 보이자 하나님이 막 그때부터 복을 석 달 만에, 이야, 얘들이요 마음의 중심이 너무 다르구나. 이 남들 같으면 무서워서 막 사람이 죽어나간 물건인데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들은 아니고 막 이 언약궤를 얼마나 정성을 다했는지 하나님의 복을 자자손손 안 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근데 아비나답의 집에 그런 기록이 없어요. 기록이 없다면 형식적으로 모셨을 것 같아요. 뭐 우리 집에 있는 거니까. 수십 년째 모셔오는 거니까. 아이, 우리 늘, 늘 있던 거야. 사람들 저 뭔데? 아, 그냥 있던 거. 우리 칠십 년째 모시고 있다니까. 아, 지겹 죽겠다니까 진짜. 지금 뭔지 모르겠네. 좀 누가 안 가져가나 진짜. 아비나답의 집은 전심의 마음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 언약궤에 대한. 만약에 그 언약궤에 대한 마음이 오벧에돔의 집과 같았더라면 하나님이 그냥 있었겠습니까? 그 칠 년 동안에 엄청난 복을 그 집에 줬다고 기록하지 않았겠어요? 그런 기록이 없어요. 사람이 죽어나와버리는 거 끝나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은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니다. 신앙생활을 얼마나 오래 했느냐? 사실 아비나답의 집이 칠십 년 동안 언약을 보관한 일은 잘한 일이에요, 못한 일이에요? 잘한 일이죠. 무시할 수 없어요. 남들이 하지 않는 거 그렇게 해준 것만 하더라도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그 귀한 일이에요. 잘한 일이에요. 맞아요. 그러나 그 일이 정말 잘한 일이고 정말 귀한 일이라면 결과도 더 좋아진다는 거죠. 결과도 복을 받아야 되겠지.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이 믿음 생활이 진짜 좋은 거라면, 정말 믿음 생활 잘했다면 복을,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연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마 대대집안 몇 대, 몇 대로 내려오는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항상 우리가 복받고 있는 거야. 우리 전조 할아버지가 복을 받았고, 우리 고조 할아버지가 복을 받았고, 우리 할아버지가 복을 받았고, 지금 우리도 복을 받고, 우리 애들도 복을 받고 있고, 교회 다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교회를 섬기기 때문에 우리 집안이 다 대들이 복 받는 거 아닐까? 우리 집안 따지 마라. 우리 집 할아버지 때부터 믿어가지고 지금까지 잘못된 집안 있나? 식구가 있나? 다 잘 됐잖아.
모두가 전심의 마음을 가지고 오벧에돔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믿음 생활을 하게 된다면 왜 하나님의 복을 안 주시겠냐는 거예요. 왜 안 주시겠냐고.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마음이 전심이면 하나님은 복을 주신다. 우리가 세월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지금. 내가 지금 어떤 마음으로 믿음 생활하는가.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께 전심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오벧에돔 마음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석 달 만에 엄청난 복을 받았듯이 여러분의 마음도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의 큰 복, 자자손손 복받는 믿음의 가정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